안녕하세요, 한주먹입니다. 자, 약쟁이들이 많이 하는 말 중에 아, 어, 이제 비내추럴, 비내추럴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이 비내추럴들이 많이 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저 새끼는 누가 봐도 내추럴인데 왜 자꾸 몸도 안 좋은 게 내추럴 내추럴 거리냐. 근데 그 사람들이 단단히 착각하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우리는 몸이 좋다고 내추럴을 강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내추럴 보디빌딩을 강조하는 이유는 뭐 스포츠로 인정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스포츠 정신에 위배되는 건 제껴두더라도 불법 약물의 무분별한, 무분별한 사용과 권유로 인해서 이제 보디빌딩 자체가 불법 약물, 약물을 사용하는 운동이라는 인식이 자리를 잡고, 심지어 일반인들한테까지 약물이 전파되고 이런 불법 약물이 전파되고 타인의 건강까지 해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건강한 보디빌딩을 하기 위해서 내추럴 보디빌딩을 강조를 하고 약물에 비판을 하는 겁니다. 단순히 당신들이 우리보다 몸이 더 좋아서 질투심 때문에 그런다고 생각하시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오히려 내추럴 보디빌더로서 약을 썼는데, 약쟁이들을 보고 약을 썼는데 몸이 저 정도밖에 안 돼? 진짜 한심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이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가장 많이 달리는 댓글들이, 야, 네가 약 쓴다고 누구누구 선수처럼 될 수 있을 것 같냐? 네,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약쟁이라고 다 똑같은 약쟁이가 아닙니다. 몸이 안 좋은 약쟁이, 예를 들어서 약이 일에서부터 십까지 단계가 있다고 치면 몸이 안 좋은 약쟁이는 일에서 이를 쓰는 거고, 몸이 좋은 약쟁이는 일에서부터 십까지 다 쓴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비유를 하자면, 그러니까 뭐 운동을 잘해서 특출나서 그 사람이 약을 똑같이 쓰는데도 몸이 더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약을 많이 쓰는 약쟁이가 몸이 좋은 거란 말입니다. 그들은 저희한테 이렇게 말하죠. 내추럴 내추럴 백날 거려봤자 어? 이 시장이 바뀔 수 있을 것 같냐. 그렇지만 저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내추럴들이 이 보디빌딩 시장을 점령했던 수년 전부터 지금까지 에스엔에스로 이제 약물을 사용하는 보디빌딩을 비판을 하고 내추럴 보디빌딩을 강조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지만 수년이 지난 지금 내추럴 보디빌, 저와 같이 이제 내추럴 보디빌딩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이 생겼고요. 내추럴 보디빌딩 대회도 많이 생기고 그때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은 내추럴 보디빌딩이 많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때보다 약물에 대한 경각심도 훨씬 더 많이 생기면서 내추럴 보디빌딩의 입지도 되게 많이 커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쉽게 뭐 유튜브 같은 커뮤니티에서 이 비내추럴 보디빌더들보다 현재 내추럴 보디빌더들이 인기가 더 많은 것만 봐도 쉽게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쉽진 않겠지만 향후 몇 년 안에 불법 약물, 스테로이드에 대한 제재가 더욱더 확실해지고 보디빌딩은 내추럴 쪽으로 대세가 기울 거라는 걸 저는 확신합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버 총총님의 댓글 중에서 되게 공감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말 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추럴 끝판왕 아니면 내추럴이라고 떠들고 다니지 말라고요? 약 쓰고 올림피아도 못 갔으면 아가리 좀 닥치십시오. 이상 한주먹이었습니다.